자, 현재 시점 비트코인 기준으로 단기 강력한 상승세 이후에 조정, 횡보, 눈치 보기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알트코인들 위주의 강력한 상승 랠리가 펼쳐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단기간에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에 대한 종목 선정과 더불어 가지고 이번 주 예상 시나리오, 대응 전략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지금 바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주에 펼쳐질 기본적인 대응 전략과 더불어 가지고 예상 시나리오까지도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2월 19일 미국 시장에서 워싱턴 탄생일로 휴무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아무래도 비트코인 같은 메이저 코인들 위주의 변동성보다는 개별 시가총액 자체가 낮은 알트코인들 위주의 변동성이 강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3일 같은 경우는 큼직한 경제지표 발표 자체가 없기 때문에 다가오는 목요일부터 22일 새벽 4시 FOMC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록 발표가 있는 데다가 22일 아침 7시 같은 경우는 무려 엔비디아 측의 실적 발표까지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기본적인 예상 시나리오부터 말씀을 드려봤을 때 월요일, 화요일까지는 개별 알트코인들 장세, 그리고 수요일부터는 FOMC 회의록 공개와 더불어 가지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하다 보니까 눈치 보기 장세가 펼쳐질 것이다. 그리고 나서 목요일날 FOMC 회의록 공개되고 실적 발표까지도 되면은 이때부터 기본적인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방향성에 대해서는 저희가 목요일 영상 통해서 다시 한번 영상 통해서 실시간 공지 드릴 예정이고요. 그렇다면 당장 다가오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해당 3일간의 맞춤 대응 전략에 대해서 이번 영상 통해서 브리핑 드릴 예정이고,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먼저 최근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위주의 단기 상승세가 정말 강력하게 나온 바가 있었는데요. 이에 따른 비트코인 급등 후 현재 횡보세를 보여주고는 있지만 여전히 1조 달러 이상의 시가총액 그리고 50% 이상의 비트코인 도미넌스까지도 유지를 하면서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장 기본적인 자금 추이, 기본적인 동향을 살펴봤을 때 아직까지도 완벽하게 비트에서 알트코인으로 매수세 자체가 넘어갔다? 이렇게 보기에는 시기상조일 수밖에 없어요. 여전히 비트코인 장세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거고 현재 그냥 단순하게 단기 횡보 국면에 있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알트코인으로서 자금 유입 흐름이 감지가 되는 시점에서 저희가 추가 브리핑 공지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저희 쪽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보시면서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다만 이런 식의 비트코인 강세를 뒷받침하는 것이 바로 비트코인 현물 ETF입니다. 무려 최근 동안 16거래일 연속적으로 시중 자금에 대한 순유입이 감지가 되면서 상승 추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부분들이 비트코인의 강세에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렇다면 앞으로의 투자 시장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겠죠. 현재 이더리움과 관련된 미결제 약정 규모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강력한 매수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했을 때 2024년 중반기부터는 이더리움을 포함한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의 장세가 형성이 될 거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반증하는 내용이 현재 이더리움과 관련된 미결제 약정 규모인 거고, 역대 최대치인 6.9억 달러를 돌파를 하면서 현재 시장에서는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 추세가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반기 부근부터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점진적으로 감소를 하면서 나머지 이더리움 포함해가지고 리플이나 도지 여러가지 시가총액 높은 알트코인들에도 강력한 매수세들이 유입될 것으로 보이고, 이에 따른 강세 랠리가 촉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자금 이동과 관련해가지고는 저희 채널 차원에서 실시간 모니터링 중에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급등이 예상되는 alt 종목에 대한 선정을 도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저희 채널에서 지난 2월 8일날 말씀드렸던 헤데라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요, 애초에 저희가 해당 전고점 라인 돌파 시도하던 104원부터 기본적인 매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 현재 급등세가 이어나가면서 122원까지 상승하면서 단기간에 20% 정도의 수익률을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기본적인 매도 타점과 관련해가지고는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영상이나 저희 쪽 정보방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종목 같은 경우는 업비트에서 골렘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바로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1차 상승 파동 이후에 조정 횡보세가 길었었고 단기 바닥 눌림목 구간 정확히 지켜주면서 현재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해당 기준점이라고 할 수 있는 390원대 현재가 대비해가지고 저희가 정해드린 목표 가격까지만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단기간에 그래도 20%가량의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의 급등 예상 종목으로서 선정을 도움드렸습니다. 이미 RSI 지표상으로도 과매수 구간까지 올라오고 있는 상황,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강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해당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는 이상 그대로 상승 이어가면서 390원 라인까지는 돌파 시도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먼저 우리 채널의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 지금 시장이 너무나도 좋은 것이 사실입니다. 매번 저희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런 시장일수록 원칙 매매에 대해서 제대로 운영만 하시면은 목표하시는 결과물에 대해서 충분히 만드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기본적으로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길게 보면은 천천히 우상향을 걷는 시장이 형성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시장 전략에 대해서 안내드리기 전에 한 번 더 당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요, 무리수를 둔다라고 해가지고 절대로 선물 거래 그리고 이상한 해외 거래소에 대해서 이용을 잘 못하셔가지고 시장의 기회 놓치고 투자금에 대해서 손실을 보시면은 절대로 안 되는 시장입니다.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요, 여태까지 원칙 매매나 비중 조절을 통해 가지고 나의 늘어난 자본금을 활용할 줄 아는 시기인 거고, 이런 부분들이 1년 투자 시장에서 1년 내내 시장이 좋을 수는 없습니다. 반대로 1년 내내 투자 시장이 안 좋은 일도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1년 12달 중에서요, 3개월은 하락장, 그리고 나머지 3개월은 보합시장, 나머지 6개월 정도는 상승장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하락장 시기에서는 무조건적으로 무리한 매매보다는 기술적인 반등 구간에서 목표 수익을 짧게 수익 실현하는 전략으로서 단타로서만 현금 비중 제대로 보유하는 전략을 구성을 하시고, 나머지 3개월의 보합권 시장에서는요, 업비트 위주의 알트코인들에서 수익 실현한 이후에 여기서 나온 나머지 예수금으로서 비트코인에 대한 장기적인 관점을 늘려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리플코인에 대한 장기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나온 수익으로 비트코인 50%, 리플 50%, 그리고 하락장, 그리고 보합권장에서 비중을 늘려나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야지 평균 단가 관리가 가능하시고 기본적인 내 포트폴리오가 회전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나오는 상승장에서는 대장 코인을 정확히 어떤 코인이고 그 코인의 움직임에 대해서 주시할 줄 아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대장 코인이 비트코인인지 리플인지 도지인지 다른 메이저 코인인지 먼저 파악을 하시고 나의 기본적인 포트폴리오 전략에 대해서 짤 줄 아신다면은 1년이라는 투자 시장에서 행복함이나 여유 같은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드는 아주 바람직한 투자에 대해서 충분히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지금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요, 무조건적으로 비트코인이 대장입니다. 하락장이나 보합권장에서 늘려놓았던 여러가지 비트코인 수익에 대해서 조금씩 분할 익절을 하시면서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수익 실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개별 알트코인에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아직도 수익 실현하지 못하고 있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만 상승하지 않고 언제 오르는지 지켜만 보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를까봐, 이런 기억들 때문에 시장이 전부 다 지나고 나서 새로운 코인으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은 그때 그 코인을 떨어지고 지속적으로 악순환이 되풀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기서 어려워하시는 구독자분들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면요, 무조건적으로 일단 공부부터 하셔야 됩니다. 시간적으로 공부하시는 것 자체가 어려우면요, 영상만 참고한다라고 하더라도 중간중간 안내드리는 타점 골라만 잡아도 충분히 만족할 결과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지금 어떤 코인에 대해서 매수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반드시 이거 하나만큼은 기억해 주세요. 거래량에 집중하시고 단기 박스권에서 하방세로 계속 이어지는 코인에 대해서 관심 갖지 마시고요. 거래량이 살아났고 단기 고점 상승 이후에 박스권을 형성하는 코인에 대해서 잡아낼 줄 아는 능력만 기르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투자에 있어서 정보를 참고하고 활용하는 건 정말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결국에 매수나 매도 같은 경우는 본인 손으로 직접 하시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정보에 대해서 제대로 습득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결단력을 기르시는 것도 하나의 투자 시장에서 정말 중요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방금도 저희가 안내를 도움드렸지만 처음에 어떤 걸 매수해야 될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이런 것들 모르시는 분들 영상만 참고하셔도 충분합니다. 최근에 저희가 영상에서 안내드린 타점 간단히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안내드리는 영상이요, 길어봤자 시간으로 2분입니다. 이런 2분이라는 시간 동안 얼마나 집중해서 들으시냐에 따라 가지고 종목을 보는 관점과 눈이 분명히 바뀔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지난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이더리움 클래식도 역시 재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급등 이후에 기간 조정 횡보세 보여주면서 개인들 물량 털어먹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고 했을 때 다시 한번 4만원 라인대까지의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한다라고 했을 때 최소 10에서 30%까지는 먹을 수 있는 단타로서의 타점이 발생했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비트코인이 잠잠하기 때문에 개별 알트코인들 위주로 수익을 내더라고 했을 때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미 한 차례 매집봉 이후에 다시 한번 재차 거래량을 돌파하는 추가적인 폭등이 예상된다는 점에서 오늘의 종목으로 선정 도움드렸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과 체인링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 이번에는 아토큰에 대해서 재생을 해보도록 할게요.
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현재 시점 단기적으로 1차 상승 파동 이후에 조정 눌림목 거치고 나서 현재 다시 한번 매수세가 붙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해당 추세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강력한 상승, 최소 10% 정도는 단타로 먹을 수 있는 자리가 형성이 될 거라는 겁니다. 실제로 저희가 최근 영상
아토큰도 역시 마찬가지로 역대급 수익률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진작부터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저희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이요, 기본적인 현재 가격과 전부 다 비교를 해보시면은 현재 가격 대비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때가 상당한 저점 구간이라는 것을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영상 재생해보겠습니다.
경우는 비트코인 캐시라는 종목이에요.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단기 급등 파동, 매집봉 성격의 매수세가 나온 이후에 단기 조정, 그리고 눌림목 라인에서 재차 매수세가 붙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최소 5%, 많게는 10% 정도까지 단타로서 충분히 먹을 자리가 있는 구간입니다. 장차 35만원 그리고 36만원 구간까지도 돌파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오늘의 급등 예상 알트코인 종목으로 선정을,
여기에 대해서 강력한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이뮤터블 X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영상 재생해볼게요. 분명히 급등하기 전에 저희가 영상 통해서 이렇게 미리미리 선정 도움을 드렸습니다.
해당 이뮤터블 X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눌림목 고점 라인에서 바닥을 지켜주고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 상황. 최근에 거래량이 한 번 더 증가하면서 매수세가 유입이 됐고요. 현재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하는 시장에서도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단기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3,300원 라인에서만 팔고 나와도 10% 정도의 수익을 누릴 수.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종목은 칠리즈라는 종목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하기 전에 저희가 단기 눌림목 구간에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렸고요. 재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 같은 경우는 칠리즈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칠리즈는요, 최근에 1차 상승 파동 이후에 단기적인 눌림목, 해당 라인에서 더 이상 빠지지가 않는 모습이죠. 이런 부분들을 살펴봤을 때 다시 한번 재차 여기서 반등 준다면 최소 전고점까지는 돌파를 할 것이다. 그럼 그렇더라고 했을 때 현재 가격 대비 전고점까지 올라간다면 최소 10에서 5% 정도의 수익률을 노려볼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욕심
기본적으로 2월 초 그리고 중순 당시에 업로드 드렸던 영상들입니다. 이렇게 영상 보신 분들께 제가 종목에 대한 타점을 급등하기 전에 미리 미리 말씀을 드렸던 이유, 제대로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 이런 노하우들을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 나가시면은 당연히 투자 시장이 조금 더 쉽게 접근이 가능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여기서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추천하고 나서 시장이 좋아졌으니까 전부 다 상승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제가 장담을 드리자면은 저희가 항상 기본적으로 노하우에 대해서 긍정 마인드로 습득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반면에 반대로 어떻게든 단점을 찾아내려고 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쁜 뜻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아마도 대부분은 비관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코인만 상승하지 않고 답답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요, 이렇게 올라가고 수익 보기 쉬운 상승장 그냥 그대로 지나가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투자 시장을 보는 눈을 기르고 타점을 보고 제가 알려드린 노하우를요, 반드시 우리 구독자분 본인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왜 이렇게 급등 전부터 미리미리 종목에 대한 선정을 도움드렸을 수 있었을까요? 상승장, 한마디로 단기 상승과 더불어 가지고 추세적인 상승세까지도 예상이 됐었기 때문에 그 시기에 알맞게 종목을 추천드린 것 뿐입니다. 시장이 상승하니까 여기서 올라가서 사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시장이 상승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가지고 수익 실현을 만들어 놓으시라는 거예요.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분명 영상에서 안내드렸던 타점 코인을 직접 매수해보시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이 상당하신데요. 아마도 실제 행동으로서 수익 실현을 해보시고 알려드린 타점에 대한 노하우를 본인의 것으로 만드신 분들, 지금 시장 정말 재밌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투자금에 대해서 1,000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소중한 투자금으로 운영을 하시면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200에서 400만 원 정도 꾸준하게 수익 실현을 통해 가지고 내 자본을 계속 늘려나가는 시기예요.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속상한 게 나의 기본적인 지금 상황, 내가 급한 이유들, 그리고 나의 과거에 대해서 신경을 써주지를 않습니다. 투자 시장은요, 정말 야속하게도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 결과값도 제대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시장에서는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지금이라도 원칙 매매를 해가지고 조금씩 수익 실현을 습관해보고 싶으신 분들, 업비트 현물 매매만 운영을 하시면서 조금은 행복한 투자를 통해 가지고 제가 올려드렸던 최근 영상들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시면서요, 영상 한 개에서 반드시 딱 한 개라도 본인의 것으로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변화하시고 시장을 보는 눈을 길러 나가시면요, 코인 투자에 대해서 오늘만 하려고 하는 생각은 절대 안 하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코인 투자에서 수많은 코인 중에 단 한 개의 코인에다가 내 재산을 절대로 몰빵하지 마세요.
코인 투자하시면서 매번 업비트 들여다보고 오늘은 올랐네 떨어졌네 이렇게 올가매는 투자를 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20만원 수익 실현했네, 오늘은 50만원 수익 실현했네, 이렇게 내가 소중하게 공부해서 얻은 수익금으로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그리고 내 미래를 위해서 재투자해야지, 이렇게 행복한 투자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도 기본적인 종목 선정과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 속보나 호재성 이슈 같은 것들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에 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50%, 100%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50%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50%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PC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